오늘 응답을 또 하나 받았습니다. 어이구, 이거 냄비 내가 우리 집 앞에서 주웠어요. 근데 이게 압력솥이거든요. 근데 이거 쪽은 잘 되는데 원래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생겼는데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. 나는 멀쩡한 걸 누가 왜 버렸을까 그랬더니 이게, 이게 이쪽이 고장난 겁니다. 그래서 버렸던 거예요. 근데 더 심각한 거는 나사가 절대 빠지지가 않는 겁니다. 고착화가 돼갖고. 내가 이거 어제부터 빼고 있거든요. 이거 어, 뽑느라고 어, 저기 뭐야 토치도 사고, 아니 우리 동네 토치는 만 천 원이나 받아. 응? 이거 우리 신랑이 다이소에서, 내가 인터넷에 보니까 오천 원이면 사더만. 너무 비싸게 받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걸 드, 냄비를 들고 갔더니 자기가 뽑아주겠다고 하다가 이게 뿌갈만 난 거야. 나사가, 머리가. 그 내가 아무 소득이 없지만 그래도 응? 성의를 봐서 내가 안 살 수가 없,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군인 아저씨 둘이가 어? 뭐 이걸 뽑다가 뿌갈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상하더라고. 이 나사 머리가요, 일반 도라, 일반 도라이버는 안 맞아. 이거보다 작아야 돼. 도라이버가 작아야 돼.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이게 안 맞는 거라 나사가 이상하게 더 작은 겁니다. 그래가지고 도라이버 조금 작은 거 하나 사고 토치, 토치 사고, 인터넷에 보니까 달구면은 빠진대요. 어, 그래가지고 이 글라스, 글라스 포디인가? 뭐 더블유디디 포디는 이거 더블 비싸더라고. 근데 이거는 삼천 원입니다. 삼천 원. 윤활제. 그래가지고 이거 세 개 사갖고 어제 거의 이만 원 쓴 거예요. 응? 근데 절대 안 빠지는 겁니다. 내가 어제 밤새도록 기름을 발라놓고 쟁여놓은 다음에 이게 문제인 거예요. 이게 마모가 돼갖고. 응? 그래가지고 저기 보이는 그라인더 있지 않습니까? 그라인더로 나사 머리를 갈아냈어요. 더 깊게 십자, 일자로 갈았는데 이쪽에 실패해갖고 왜 휘어지는지 몰라. 그라인더가 똑바로 안 돼 있었나 봐요. 이쪽에, 이쪽에 실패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다시 일자로 갈아냈습니다. 예, 아, 주님이 예, 아, 이렇게 안 했으면 안 빠졌을 겁니다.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돌려야만 빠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토치로 오 분이 아니라 나는 한 이 분, 이 분 달궜나 봐. 오 분, 오 분을 달궈야 된다는 시간, 시계를 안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나사가 빨갛게 되면서요. 녹을 것 같아요. 응. 토치로 달궜더니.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있었는데 절대로 안 돌아가는 거예요. 뭔 짓을 해도. 응? 뭐 별, 여기 별 공구가 다 있잖아요. 우리 집에 있는 거 총출동하는데 안 돌아가. 절대로 안 돌아가. 어? 그런데 이제 토치로 한번 달구니까 한 이, 일, 이 밀리미터 돌아가더라고. 그래가지고 또 한번 달구니까 이번에는 삼 밀리미터 돌아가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게 공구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? 나사에 비해서. 헛도는 거지. 응? 이게 제일 만만하더라고. 이게 제일 좋더라고. 돌려보니까. 그래가지고 나사에다가 이거를 감고요. 이것도 또 테이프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저기에서 이거, 이것도 감고 해갖고 돌렸더니 돌아갔습니다. 지금. 그래가지고 빠졌어요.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하나님이. 그래가지고 어, 이거, 이거 버린 분은 이걸 교체를 못 하는 거라, 어? 이게 안 빠지면은 절대로 안 빠집니다. 여러분. 내가 이번에 해보니까 우리, 우리 남편도 고물상을 해봤었거든요. 자기가 그러는 거야. 자기가 경력자인데 이런 거는 절대 안 빠진다는 거야. 응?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것도 나중에 갈아야 될지 몰라요. 응? 네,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돌아가. 나 이쪽 나사도 안 돌아가. 절대 안 돌아가. 이것도 한번 빼볼까? 양쪽에가 오는데 일단 써보다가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할까? 우리 신랑하고 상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. 한꺼번에 양쪽을 다 가는 게 좋을지. 근데 일단 멀쩡하니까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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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뽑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이거 그라인드 가는데 아까 나사 뭐 이거 그라인드 가는데 엄청 시끄럽거든요. 한 십 분 정도, 십 분 정도밖에 시간은 안 걸리는데, 그리고 이거 또 망치로 못으로 달군 다음에 두들겼어. 이거, 이거를 두들겼습니다. 응, 나사를 막 두들기고 달군 다음에 얼른 두들겨야 돼. 두들겨 갖고, 응? 나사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 뭐야? 이거, 어, 이걸로 돌려보고, 이걸로 돌려보고, 또 이걸로도 돌려보고, 양쪽으로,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그라인더, 여러분 그라인더 갈 때 잘해야 되는 게 진짜 잘 갈아야 돼요. 너무 틈새가 벌어지면 안 됩니다. 예.
이거 봐. 틈새가 너무 벌어져 갖고 많이 힘들었어요. 얼마나 틈새가, 그, 이 정도는 갈아줘야 돼. 깊게, 깊게 갈아야 돼. 그리고. 예. 근데 이게 인터넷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우리 주님께서 어, 응답을 오늘 주셨습니다. 음, 주님께서 어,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에 응답을 주십니다. 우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